권력 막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죠.
예.
그, 그런데 이제 이 막장 권력이 단순히 부패 비리만이 아니라 지금은 이제 생각지도 않은 공포 호러물이 이제 막 등장하고 있는 분위기예요.
예.
이른바 박근혜 오천 살인 사건의 진실을 두고 과연 이들을 죽인 진짜 범인 누구냐 이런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어, 그러면서 이제 지금 보면 권력의 비리, 이걸 폭로하거나 또는 그동안 박근혜의 뒤를 쫓았던 사람들이 점점 더 이 위기감, 위협감을 호소하면서 하나둘 사라지고 있는데, 이로 인해서 이제 이분들이 또 어떻게 된 거 아니냐 이런 논란이 이제 커지고 있잖아요.
예.
천구백칠십 년에 있었던 유명한 사건이죠.
음.
정인숙 여인 피살 사건.
아.
이 사건의 진실을 한번 다뤄보려고 오늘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글쎄 말입니다. 이게 상당히 <laughs> 그때도 지금도 어, 여전히 그 미궁 속에 있는 사건인데요.
예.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건에 대해서 관심이 많이 있는데, 그 지난 이제 노무현 정부 때도 사실은 이 사건에 대한 조사를 하려고 하다가 결국은 살아있는 현재 권력들이 관련자들이 이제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다뤄지지 못했는데, 사건이 일어난 때는 사십칠 년 전 일이에요.
<laughs> 예. 음.
예, 천구백칠십 년 삼월 십칠일 밤 열한 시 아주 으슥한 칠흑같이 어두웠다고 하는데요. 이날 밤에 서울 마포구 합정동 절두산 부근을 지나가던 택시기사가 이 신음하고 있는 한 남자를 목격하게 됩니다. 검정색 코로나 승용차 안에서 허벅지에 피를 흘리며 이 쓰러져 있던 한 남자를 이 택시기사가 보게 되고요. 그리고 그 남자의 뒤편에 당시 스물여섯 살의 젊고 아름다운 이 미모를 가진 여인이 머리와 가슴에 각각 한 발씩 총을 맞고 숨져 있었던 거거든요.
예.
자, 이러면서 이제 사건이 시작이 되는데, 김 피디님도 이 사건 피해자인 정인숙이라고 하는 이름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어이, 그럼요.
드문드문 지금까지 시간이 지나면서 많은 분들에게 잊혀지지 않은 이름 중에 하나인데, 당시에 이제 사망한 여성의 이름이 정인숙이었고, 그리고 허벅지에 총상을 입고, 그리고 신음하고 있었던 이 남자는 바로 피살된 정인숙의 오빠, 당시 서른네 살의 정종욱 씨였습니다.
음.
자, 이 사건이 무려 사십칠 년이 지나가는 지금까지도 진실 논란이 벌어지게 되는 이유. 자, 몇 가지 아주 재미있는 장치가 좀 있어요.
예.
이 사건에서. 첫 번째, 지금도 그렇고 그때도 그렇지만 당시에 살해 도구, 범행 도구로 등장했던 총 때문이었습니다.
음.
우리나라에서 총기와 관련한 사고가 일어나면 이건 단순한 살인사건으로 취급이 되지 않거든요.
예.
예, 우리나라에서는 이 총이 없는데 이 총이 이제 등장했다 그러면 이거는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이슈와 논란이 되고 있는 거고, 두 번째는 바로 숨진 여인의 수사 과정에서 발견된 당시 돈 현금이 오백만 원이 있었다고 그래요.
예.
예.
어이구야.
엄청나죠?
예.
오백만 원. 그리고 또 하나가 지금은 또 일상적인데 일반인이 당시에 그 외국 나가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시대였거든요. 칠십 년대가.
예.
어, 그런데 당시에 회수여권, 즉 오늘날의 복수여권이죠. 한 번 쓰고 마는 게 아니라 회수여권이라고 해서 여러 번, 어, 외국을 나갈 수 있도록 쓰는 여권인데 이 회수여권을 당시 스물여섯 살의 여자가 갖고 있었다.
음. 예. 음.
자, 먼저 현금 오백만 원이 구체적으로 얼마인지 잘 모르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조사해봤습니다.
예.
예. 천구백칠십구 년 당시에 뭐 많이 유명한 이야기죠. 정치자금 육억 원, 박정희가 죽고 난 다음에 비밀금고에 남은 정치자금 육억 원을 전두환한테 박근혜가 받고 나온 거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요.
예. 예.
천구백칠십구 년도 당시에 이 육억 원이 어느 정도 되느냐. 당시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한 채 가격이 어, 삼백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백 채를 살 수 있는 돈이 육억 원이었던 거죠.
음.
칠십구 년도에 이 정도였으니까 칠십 년도에는 뭐 돈 오백만 원이 더 큰 가치였을 텐데요.
예.
천구백칠십 년 당시에 근로기준법 준수 외치면서 산화했던 전태일 열사가 재단사로 받았던 월급 얼마 정도일 것 같습니까? 김 대충.
형편없을 것 같습니다.
뭐 지금 기준으로 보면 뭐 굉장히 깜짝 놀랄 정도의 액수인데 어, 당시에 월급이 이만 삼천 원이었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예, 월급이 천구백칠십 년 당시에 월급이 이만 삼천 원인데 더 놀라운 건 이게 재단사라서 굉장히 많이 받은 월급이라고 하네요.
월급이요? 허허. 그래요?
예, 뭐 시다나 이런 분들은 뭐 만 원, 만 이천 원 뭐 이 정도였던 거고, 따지고 보면 일 년치 연봉 총 합치면 이십칠만 육천 원이었으니까요. 당시 정인숙 씨가 갖고 있었던 돈 오백만 원은 전태일 열사의 이십 년치 급여를 가지고 있는 것과 같았다.
음.
그러니까 이제 이게 엄청나게 어, 큰 화제거리가 됐던 건데, 자, 이러한 과정에서 가장 큰 이슈가 됐던 것은 바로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어, 정인숙 씨가 사망하고 난 후에 수사 과정에서 또 드러난 놀라운 사실, 바로 정인숙의 수첩에서 발견된 유명인사 스물일곱 명의 명단이었습니다.
예.
정인숙 씨 자택에서 발견된 이 폭행록 수첩과 장부에 적힌 이름, 일시, 장소, 명단이 공개가 됐는데요. 당시 경찰과 검찰 직원의 부주의 덕분이었다고 하는데 여기 담겨져 있는 그 명단 뭐였느냐. 어, 정말 깜짝 놀랄 겁니다. 대통령 박정희, 국무총리 정일권, 중앙정보부장 김형욱, 그리고 대통령 경호실장 박종규, 그리고 주요 장차관 명단, 대한민국 국군 장성과 오 대 당시 재벌그룹 회장, 그리고 힘있는 국회의원 등 이렇게 스물일곱 명의 이 명함과 연락처가 빼곡히 적혀 있었다는 겁니다.
음. 음.
도대체 정인숙의 직업이 뭐길래 이렇게 이런 사람들을 상대했을까? 당시에 정인숙은요, 서울에서 내놓으라 하는 유명한 요정이었습니다. 선운각이라고요.
예.
한일 협정을 맺었던 곳으로도 유명한데 바로 이곳에서 일을 하고 있던 일급 호스테스, 바로 그 요정에서 일하고 있는 여자였는데요. 바로 그런 정인숙이 당대의 실력자와 모두 관계를 맺고 있었던 것입니다.
음.
자, 그래서 오, 십구 금 얘기입니다.
관계라면 뭡니까?
<laughs> 십구 금 관계를 맺고 있었던 걸로 이제 나온 건데, 자, 그러니까 이때
아, 예, 예.
이번 방학 때.
당시에 야권 정치인과 언론에서는 이 사안이 당연히 크게 이슈가 됐는데, 저희가 이제 이 방송을 통해서도 몇 번 얘기했던 육박전이라고 하는 단어 있잖아요.
음. <laughs>
이 육박전이라는 단어가 사실은 바로 이때 천구백칠십 년 정인숙 사건이 일어났을 때 이 세상에 회자됐던 단어라고 합니다. 이 정인숙 사건이 터지고 나니까 이 사실을 알게 된 육영수가 박정희에게 그 연관성을 추궁하는 과정에서 육영수와 박정희가 청와대에서 그야말로 치고받고 싸우는 엄청난 싸움이 일어났었고, 나중에 전해진 얘기에 의하면 육영수가 너무 화가 나니까 이번에는 박정희에게 재떨이를 집어던지기까지 했다.
오, 예.
그래서 박정희가요, 이런 수모를 받으면서도 나는 끝까지 사실이 아니라고 했다. 뭐 이렇게 하면서 어, 버텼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자, 이렇게 이제 큰 사회적 이슈가 됐던 이 사건에서 수사당국이 이 정인숙 피살 사건의 범인으로 체포한 사람, 범인은 누구냐?
음.
예, 놀랍게도 바로 현장에서 발견됐던 허벅지에 총상을 입고 쓰러졌던 오빠 정정욱이었는데요.
음.
이 정정욱 씨 처음에는 자신의 범행을 부인했는데 사건 발생 일주일이 지나가면서 어, 사실은 내가 동생 정인숙을 죽였다고 자백을 합니다. 살해한 동기 목적은 난잡한 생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권력층의 사람들과 난잡한 생활을 하고 있는 여동생에게 충고를 했는데, 그런데 그 충고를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마치 자신을 운전기사로 여기는 듯한 태도를 보이는 여동생 정인숙에게 격분해서 그를 살해했다 이런 건데요. 그리고 나서 이후에 정정욱은 일 심에서 사형을 선고받습니다. 그런데 다행스럽게 이 심에서는 무기징역으로 감형이 됐고요.
음.
대법원에서 무기징역 확정. 그렇게 무기징역을 받고 살고 있던 정정욱이 다시 세상에 나온 때가 언제였느냐? 바로 천구백팔십구 년, 만 십구 년간 옥중 생활을 하다가 출소하게 된 건데요.
그런데 그때 세상에 나온 정정욱의 일성이 너무도 뜻밖이었습니다.
예.
바로 뭐였냐면 자신은 여동생 정인숙을 살해한 사실이 없다고 주장을 한 겁니다.
어.
그러면서 여동생이 죽기 삼 년 전에 여동생이 낳은 아들의 아버지가 바로 정인숙을 죽인 진짜 범인임을 암시하는 발언을 하게 되면서 이 사건이 다시 세간의 화제가 되었는데요.
음.
어, 여기서 얘기했던 오빠 정정욱이 얘기했던 남자는 바로 정인숙 여인의 수첩에서 언급됐던 당시의 국무총리 정일권이었습니다.
음.
어, 오빠 정종욱 씨는 사건 당시에 여동생 정인숙과 자신을 쏜 그 남자가 사십 대 정도였는데 그때 당시에 자기가 집에 도착해 있을 때 어, 앞에서 낯선 차량이 한 대 서 있었고요. 그 차에서 내린 남자가 다가오면서 국무총리실에서 왔다고 하면서 차문을 열도록 유도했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이제 차문을 연 순간 갑자기 자신의 귀 뒤에서 총소리가 두 번 빵빵 크게 울렸고, 그래서 차마 무서워서 돌아보지도 못한 상태에서 얼어붙어 있는데 그 순간에 이 남자가 다시 재차 자신을 총을 쏴서 죽이려고 하니까 이걸 본능적으로 떠밀어 넘어뜨리니까 그 후에 오발된 이 총이 자신의 허벅지를 관통했다. 자, 이렇게 해서 자신은 실제로 정인숙 여동생을 살해한 것이 아니라 피해를 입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사건 발생 일주일 만에 자신이 여동생을 죽인 범인이라고 자백했느냐. 여기에는 바로 아버지의 회유가 있었다는 주장인데요. 동생과 관계했던 고위층이 조용히 사건을 처리해주면 뒤를 봐주겠다고 제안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우리 가족이 살려면 일단 인정하고 그리고 네가 감옥을 사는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아버지의 간곡한 제안 때문에 할 수 없이 자기가 그런 거짓 자백을 하게 된 거다.
음.
자, 이런 상황에서 실제로 권총까지 이용해서 여동생을 살해한 혐의였던 이때 당시에는 굉장히 엄했던 독재 권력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종욱이 일 심 사형에서 이 심에서 무기징역 감형되고요. 또 무기징역수가 십구 년 만에 출소했다는 것도 굉장히 일반적으로 보기에는 특이한 혜택이었는데, 이런 상황 하에서 이 정종욱이 그 사건을 수사했던 당시 수사기관도 굉장히 엉성하게 사건을 처리한 것 또한 의혹 중에 하나였습니다.
음. 예.
일단 먼저 범행에 사용된 권총. 이 사실은 권총은 반드시 회수해야 될 물건인데 이것이 끝내 권총이 발견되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그 외 나머지 사건 증거 역시 확보되지 못한 가운데 정정욱이 여동생 정인숙을 살해했다는 자백 외에는 아무것도 없이 이 사건이 종결됐다는 점에서 이 사건에 대한 의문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예.
자, 그런 가운데에 우리가 주목해야 될 매우 의미 있는 새로운 증언이 하나 있습니다. 당시 방송과 언론에서는 정인숙이 사망하기 삼 년 전에 낳은 아들이 하나 있는데요. 이 아들이 뭐 아시는 분들, 들으신 분은 많이 들으셨겠지만 이 아들의 생부는 누구냐, 이걸 가지고 당시에 이제 노래도 만들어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박정희 시대에 국무총리였던 정일권으로 음.
예. 예.
이제 많은 분들이 추측하고 있잖아요.
근데 말이죠.
네.
고성만 반장님.
예.
듣다 보니까 어, 딱 나타나서 국무총리실에서 나왔다 하더니 빵빵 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예. 네. 예, 그렇죠.
어떤 범인이 자기의 소속을 밝힙니까?
그렇죠. 그런데 실제로는 이 둘을 다 죽이려고 찾아왔다면 이 사람을 살려둘 이유가 없었거든요.
음, 음,
죽였어야 되는데 총을 쏘고 난 다음에 이 사람이 차를 가지고 그대로 달려서 도주했기 때문에 죽일 수가 없었던 부분들도 어 사실은 예측 불가능한 건데, 그런 상황에서 일단 네가 죄를 인정하면 다음은 우리가 봐주겠다. 뭐 이런 제안이 아버지에게 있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음,
이런 상황에서 일단 정인숙이 낳은 아들이 이 엄마의 사건을 언제 알았느냐. 예, 천구백육십팔 년에 이제 아들이 태어났는데요. 천구백칠십 년에 어머니를 잃었던 이 정인숙의 아들 정성일 씨가 자신의 어머니의 비극적 사건을 알게 된 건 천구백팔십오 년 이후의 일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고등학교를 다닐 때 우리나라에서 다닌 게 아니라 미국에서 유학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한국에서 발행된 잡지를 통해서 사건의 내용을 알게 됐는데, 그러다가 자기 아버지가 누구인지까지 정확하게 알게 된 건 바로 십구 년 만에 감옥에서 출소했던 외삼촌 정정욱 씨를 만나서 듣게 된 사실이라고 그러는데요.
예.
이 이야기를 듣고 난 다음에 정성일 씨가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에 어, 자기 친자로 생각했던 정일권 전 총리를 만나서 이 사람을 상대로 친자 확인 소송을 제기했는데, 예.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친자 확인 소송을 제기한 후 한 달 만에 이 소송을 취하하고 다시 미국으로 떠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일설에 의하면 정일권 전 총리가 자기 아들이라고 주장해왔던 정성일 씨에게 백만 달러 상당의 합의금을 주고 취하를 요청했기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렇게 진실이 무엇인지 확인되지 않은 상황 하에서 정일권 씨가 이때 이후 삼 년 후인 천구백구십사 년에 세상을 떠남으로써 진실이 무엇인지 밝혀지지 못한 채 정인숙 피살 사건과 박정희 정권 하에서 비밀스러운 진실이 뒤엉켜 있는 이 사건, 예, 밝혀지지 못했는데 여기서 새로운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정성일 씨가 폭로하게 됩니다.
음. 예.
구십일 년도에 처음 친자소송을 정일권을 상대로 냈는데 그리고 나서 이 이 년 후였던 구십삼 년의 일인데요. 당시 에스비에스 주병진 쇼에 출연했던 이 정성일 씨가 사실은 자신의 친구로 알려진 정일권 씨하고 직접 통화를 한 적이 있다고 증언을 한 겁니다.
예.
그런데 이때에 정일권 씨가 자신에게 말하기를 어, 굉장히 놀라운 사실인데요. 당신은 내 아들이 아니고 사실은 내가 모시던 분의 아들이라고 주장을 한 겁니다.
내가 모시던 분?
예.
한 사람밖에 없잖아요.
<laughs> 자, 국무총리가 모시던 분의 아들이라고 주장했다면 과연 그 사람 누굴까요? 어, 한 사람밖에 없죠. 우리 김 피디님 말씀대로 바로 대통령 박정희라는 말 외에는 달리 설명할 길이 없죠.
음.
자, 그런데 이렇게 정성일 씨가 이런 주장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한 최종 확인이 되지 못한 상태에서 구십사 년에 이 정일권이 사망했기 때문에 과연 지금 그 정성일 씨가 누구의 아들이고 또 정인숙은 왜 죽임을 당했고 또 그 오빠는 정말 여동생을 살해한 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자, 이런 상황에서 박근혜가 또 아주 새로운 주장을 해요. 이 정성일, 정인숙의 아들이 누구의 자식이냐 가지고 굉장히 많은 논란이 벌어지니까 이것에 대해서도 박근혜도 이 이야기를 들어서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천구백구십팔 년의 일인데요. 박근혜가 한 여성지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 정인숙이 낳은 그 아들 정성일은 결코 자신의 아버지 소생이 아니라는 주장입니다. 어, 박근혜 주장에 의하면 아버지와 어머니는 그때 정인숙과 관련된 당사자를 알고 있었다. 물론 상당한 고위층이었는데 그 사람이 자기 아버지인 박정희에게 사표를 써서 가지고 와갖고 아버지에게 찾아와서 제가 관계했던 여자지만 결코 죽이지는 않았다고 울면서 사죄했다.
음.
그래서 아버지가, 박정희가 그때 그 당사자를 문책하게 되면 그가 살인자로 비춰질 것을 우려했기 때문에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음.
아, 정말 뭐 도대체 진실이 무엇인지, 누가 정인숙을 죽였는지 오리무중인데, 박정희와 정인숙, 그리고 정인숙과 정일권, 이 세 사람 사이에서 과연 어떤 일이 있었고 음.
음.
정말 누가 정인숙을 살해했는지, 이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박근혜 권력 주변부에서 살인사건 의혹과 함께 제가 떠올린 사건이 바로 이 건, 천구백칠십 년 정인숙 피살 사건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
음.
오늘 이 사건에 대해서도 어, 다른 분들 어, 관심을 촉구하고자 이제 준비를 했고요. 이 사건 범인으로 몰려서 십구 년을 복역했던 오빠 정정옥 씨, 이분이 출소한 다음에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이요, 자신의 여동생이었던 사망한 정인숙의 묘였다고 합니다.
음. 음. 어.
그렇게 찾아간 동생 묘 앞에서 이 오빠 정종욱 씨가 약속한 게 하나가 있답니다. 이제라도 사건의 진실을 바로 잡아 너의 명예를 회복시켜주겠다.
음.
올해로 이제 사건 발생 사십칠 년을 맞이하고 있는 사건인데, 정종욱 씨가 올해 팔십 대가 됐습니다. 올해로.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 되지 않는다고 하면서 재심 청구를 통해서라도 마지막으로 명예회복을 하고 싶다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박정희 시대 의문을 죽임을 당한 이들의 진실이 반드시 밝혀지는 새로운 민주정부 시대가 열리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 준비한 예, 박정희 시대 의문의 죽음 제일 탄이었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우리 노동천 조합원께서 어, 글을 올리셨어요. 정성일이 아니라 박성일이라고. 이를테면은 아버지가 정일권이 아니라면, 예.
아, 예. 그, <laughs> 이건 뭐 엄마 성을 따갖고 아마 만든 것 같고요. 정인숙이기 때문에 정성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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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예, 예.
정일권하고 사실 정인숙은 같은 정씨지만 달라요, 한자가.
그래서 정성일이라고 이름을 딴 겁니다.
음.
정일권 때문에 게 아니라 정인숙의 엄마 이름을 따서 정성일로 딴 거고요.
음. 예.
근데 이제 실제로 이 사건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은 논란이 있고, 또 어느 쪽에서는 또 뭐 정일권이 주군을 위해 대신 뭐 뒤집어 썼다 이런 주장도 있고 하는데, 음, 이건 뭐 사실은 밝힐 방법은 많이 있는데요.
음. 예.
뭐 지금이라도 뭐 유전자 조사하면 <laughs> 얼마든지 그 사람이 누구의 자식인지 알 수 있는 문제인데, 이 천구백칠십 년에 있었던 이 사건, 이게 이제 단순히 뭐 치정 사건이나 이런 걸로 뭐 치부하면서 당시에 이거를 덮었지만, 저는 이 세상에 의미 없이 온 생명은 없고요.
예. 음.
그리고 밝혀져야 될 진실은 그의 죽음이 누구든 그가 어떤 사람이든 간에 반드시 밝혀져야 된다. 그래야 제이, 제삼의 이런 사건이 없다. 이렇게 생각해서요.
예.
정인숙 사건 반드시 진실을 알고 싶습니다.
예, 저도 너무나 궁금합니다. 예. <laughs> 어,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란 노래가 있죠?
네, 맞습니다.
예. 이게 사실은, 음, 그 양반을 떠올리면서 만든 노래.
예, 예.
예.
제가 노래를 잘 못 불러갖고 한번 불러드리고 싶었는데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그 육박전이라고 하는 그 단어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게 처음에 이제 육영수가 남편과 정인숙의 관계를 알게 된 그 과정이요.
예.
방금 우리 김 피디님이 말씀하셨던 사랑은 눈물의 씨앗이라는 노래를 개사해서 아버지가 누구냐고 물으신다면 청와대 미스터 정이라고 말하겠어요.
음.
<laughs> 뭐 이러면서 당시에 대학교에서 이 노래를 개사해갖고 이런 식으로 불렀던 걸 육영수가 알게 된 겁니다.
예. 음.
그래서 여기서 이 들어야 될 게 청와대 미스터 정이라고 말하겠어요.
아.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청와대하고 미스터 정은 각각 한 명씩을 의미하는 용어였습니다.
예.
청와대에 있는 미스터 정이 아니라 청와대와 미스터 정.
<laughs> 예.
그래서 둘 중에 하나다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만약 나를 죽이지 않았다면 당신과 나의 관계만 아, 둘이만 알고 있었는데 세상이 알게 되었네요.
예. 음.
뭐 이런 식의 개사곡 때문에 어, 싸움을 하게 됐다.
음. 예.
이런 이야기였습니다.
예. 오리지널 사운드트랙으로 들으면서 고상만 반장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 반장님 수고하셨고요. 노래는 나훈아의 사랑은 눈물의 씨앗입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